아, 얘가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. 운만 좋으면 얘도 한 방에 잡을 수 있거든요. 이 새끼들 다 뭐야? 꺼져. 아, 가오충 새끼. 아니, 쏘고 점프를 해. 아, 이게, 이게 왜 안 되냐고, 병신이. 쏘고 이거 한번 해줘야 돼, 병신 같은 이. 시리즈를 골라주세요.
엑스유
자, 캐릭터 골라주세요.
제로
자, 스테이지 골라주세요.
아고
어, 뭐야. 아구님이 되셨네.
블레이즈 히트닉스 볼팡
<laughs> 히트닉스 볼판 국룰이야. 조졌다 지금.
알아서 해주십시오.
이미 고르셨어요. 이거 해야 돼요. <laughs> 자, 미션 골라주세요. 오늘은 설 특집이라서 미션 난이도가 좀 많이 빡세도 됩니다.
한손 세이버 압수.
취소! 대신에 얀마크 갈게요. 아니면은 진행이 안 돼. 자, 오늘의 미션이고요. 제로로 주 공격 스킬인 세이버 봉인하고 게임을 클리어해보도록 할 겁니다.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꽃이. 아, 포메이션 이때 때릴 수 있어요. 내려오거든. 한 대만 더 내려와. 아, 너무 어려웠다. 자, 근데 이제부터 헬파티예요.
록맨 제로.
아, 어떻게 깨냐 이거. 내가 봤을 때 이거 미션 시킨 사람은 이미 나갔어요. 어, 오래 걸릴 거 알고 밥 먹으러 가셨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거 어떻게 깨져. 오. 야, 데미지 안 들어가네. 잠깐만. 어? 자, <laughs> 엔지, 엔지, 엔지. 야, 미션 변경해야 될 것 같아. 아니, 이게 때리면은 데미지는 팍 들어가요. 봐봐. 그럼 뭐하냐고. 이거 하나밖에 못 깨. <laughs> 나, 나머지를 깰 방법이 없어. 어, 데미지 들어가네, 들어가네, 들어가네. 됐어, 됐어. 깰 수 있어. 쥐꼬리만큼 들어가는데? <laughs> 됐어, 됐어. 아, 뭐야, 들어가잖아. 야, 언젠간, 언젠간 죽을 거야, 언젠간. 와! 잠자리가 그리고 터지면 안 되거든. 빨리 넘어가야 돼. 빨리 넘어가야 돼. 부딪히면 터지니까. 오케이. 아, 이렇게, 이렇게. 됐어. 언젠간 죽겠지, 언젠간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.
어, 나이스. 어. 야, 일단 꼬라박고 안 되면 넘어갈게. 아, 아, 근데 이거, 이걸로 부술 수 있구나. 모기. 오케이. 야, 모기가 그리고 심지어 체력도 주니까 모기, 모기만 믿고 가자. 체력 주세요, 제발. 일로와, 일로와. 야, 방금, 아, 참, 키 뺄까, 이거? 아, 근데 세이버를 안 때렸잖아. 저거 봐줘. <laughs> 야, 가끔가다 실수로 누르는 건 좀 봐줘. 키가 붙어있는데 어떻게 하라고. 조용히. 얘는 죽고 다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어, 마나도 없고 체력도 없어. 그치, 내 칼 멋지지, 어? 이런 거 쓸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씀. 이런 거 보여줄 수도 있잖아. 아, 오케이. 얘 가까이서 쏘면은 다다이트 데미지 들어가거든. 요걸로 잡으면 돼요. 얘는 그렇게 잡으면 되거든. 오케이. 자, 일단 이거 오른쪽 거 부수고. 부숴, 부숴. 나이스. 됐어. 이제 깼어, 깼어. 마무리. 됐어. 여기서는 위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여기가 지형이 괜찮은 것 같아. 잘못 온 것 같은데? 오히려 안 좋네. 오징어! 아! 안 돼, 안 돼, 잠깐. 야, 야. 야, 아래로 가자. 아래가 낫다. 음, 아래, 로프 있어서 더 편해요. 아래가 더 편해. 오케이, 하나 남았는데, 하나가 하필이면 왼쪽 아래야. 큰일 났어요. 안 돼! 안 돼! 아, 아, delay 존나 길어, 진짜. 병신 캐릭터, 와. 와. 아, 진짜 저게 왜 안 맞지? 야, 한, 한 대씩만 때린다는 마인드. 도망 한번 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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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 캐릭터 병신이야. 아니, 왜 안 움직이냐고. 눌렀잖아. 대시 다섯 번 눌렀는데 한 번도 안 움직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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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와, 이 개새끼 아니야, 이거. 아, 망했다. 아, 진짜, 씨. 게임 병신 같아. 오지마, 오지마. 아, 아, 진짜. 아우, 씨. 병신 같은 캐릭터, 진짜. 아, 이 단 점프 빼면 안 돼. 이 단 점프 왜 나가, 저기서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어, 나이스. 아.
자, 일단 축구 다시. 야, 얘, 얘, 얘서 어떻게 깨? 아, 얘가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. 운만 좋으면 얘도 한 방에 잡을 수 있거든요. 이 새끼들 다 뭐야? 꺼져. 아, 가오충 새끼. 아니, 쏘고 점프를 해. 아, 이게, 이게 왜 안 되냐고, 병신이. 쏘고 이거 한번 해줘야 돼, 병신 같은 이. 아니, 쏘고 점프 안 되냐고. 쏘고 한번 멈춰줘야 돼, 이거. 어어어, 때릴 수 있지 않을까? 오케이, 한 대 때렸어, 한 대 때렸어. 한 대, 한 대만, 한 대만. 아, 자, 윈도우 키 왜 눌, 아니, 아, 윈도우 키, 잖아. 아, 역겹다, 진짜. 한 대 맞고, 때리고 도망가면 되지 않을까? 이런 식으로. 아, 한 대만요, 한 대만. 아씨. 왼, 오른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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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야, 꺼져, 꺼져, 꺼져! 와, 씨. <laughs> 좆됐다. 이제 뭐, 이제 못 깨요. 아, 아, 어, 될 것 같기도 하고. 야, 할복해, 그냥. 다시 해, 다시. 이거 안 돼, 안 돼. 나이스! 가라. 어, 씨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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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하나만. 안 돼요, 안 돼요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아니, 우하단 할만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야, 체력. 아, 이 새끼 꺼져! 어. 어, 잠깐만. 나 목숨 몇 개야? 세 개 있다. 죽어. 응? 아, 괜찮아, 괜찮아. 목숨이 아니고 하트였구나. 제이드. 야, 얘는 이제 발가락으로 깨요. 얘, 얘 존나 쉬워, 얘. 봐봐. 한 방, 한 방. 뒤로 가서 한 방, 한 방. 끝났어.
자, 오케이. 아씨. 왜, 왜지? <laughs> 아, 아, 몰라. 나, 나, 나도, 나도 모르게 눌렀어. 왜, 왜 그랬을까요? 마음이 급했나봐. 됐어. 야, 이번 미션 깼다, 그래도. 하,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유튜브 편집본 못할 것 같아. 너무 편집각을 잡을 수가 없어요. 나는, 나는 못 잡겠어. 히트닉스 얘 족밥이지. 대충 해도 깨져요. 봐봐, 보여줄게. 보여줄게. 바보야, 바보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이거, 이거 빼, 이거 빼. 더 데미지 깎아먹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얘 버그 있어가지고 제로의 모든 공격이 다 약점 판정이 있어요. 모션이 약점 모션이 돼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뭘로 때려도 얘 어차피 경직 먹어. 바보야. Good. 아니, 진짜. 히트닉스가 너무 에바였다. 이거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? <laughs> 자, 마지막 보스. 에헤. 어디다 올리면 좋냐고요? 뭐 클립을 올리겠다는 거야? 뭘 올리겠다는 거야? 다 무식가 그냥. 한 대 맞고 또 맞고 맞고 또 맞고. 레딧이 제일 크지, 그치? 오! 자, 히트닉스를 잡고 왔기 때문에, 아, 저 안 먹어도 되고. 여기가 열려있죠? 하트 먹고 게이득 아니에요, 이게. 어? 목숨도 다 채우고. 맞고 지나가. 오! 아, 이거 불똥들 어떻게 이거. 하지만 제로는 우월하기 때문에 이 단 점프로 다 지나갈 수가 있지. 야, 잠깐만. 꺼져, 꺼져, 꺼져. 방해하지 마. 아, 야, 여기 하나만 더. 그렇지. 됐어.
아픈 게 아니고 저 압사당하면은 죽어요. 자, 얘네들은 구해주면 안 돼요. 왜냐? 괘씸하거든. 야, 내가 여기까지 와줬는데 한 발자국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자기들이 구출 당하는 입장인데 왜 가만히 있어? 저런 거는 괘씸해서라도 구해주면 안 돼. 버릇 들어서 안 돼요. 부스터. 구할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구했어요. 아, 목줄 걸려있다고? 자, 얘는 <laughs> 말 안 해도 뭐 알죠? 대충 해도 깨지는 거. 아, 아, 예, 광견병! 록맨 엑스 식스 쿤 너무 쉽잖아. 자, 끝! 도넛 때문에 어렵지 나머지는 쉬워요.